자, 사회문화 제재의 첫 번째 글을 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위협소구라고 하는, 네, 위협소구라고 하는 중심 화제로, 예, 쓰여진 글입니다. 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예, 첫 번째 줄부터 작은 따옴표로 되어 있고 밑줄까지 쳐져 있죠. 이런 거 딱 보면 우리가 일단은 네, 네모 돌려놓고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야 되겠죠. 네, 첫 번째 문단 위협소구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매스 커뮤니케이션의 설득 전, 어, 뭔진 몰랐는데 매스 커뮤니케이션의 설득 전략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로 연결 들어가죠. 일단 첫 번째 문장과 마지막 문장은 네, 첫 번째 문장과 마지막 문장은 우리가 신경 써서 볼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어디지? 마지막 문장이 어, 좀 긴 것 같은 느낌이죠. 여기부터. 그래서 예, 위협소구는 수신자에게 위협이나 공포감을 불러일으키는, 저, 어, 위협이라는 단어가 그대로 쓰인 거나 수신자, 받는 사람이죠. 위협이나 공포감을 불러일으키는 방법이래요. 자, 위협소구라고 하는 것이죠. 자, 위협소구에 대한 어떤 개념 전략을, 아, 개념을 얘기하고 있죠. 공포감을 불러일으키는 방법이다라고 해서 위협소구의 개념과 특징을 나타내고 있는 거죠. 위협소구의 개념과 특징. 자, 개념과 특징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됐습니까? 다음에 그래서 위협이나 공포감에 관련된 내용인데, 자, 위협과 공포감에 관련된 것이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좀 미리 할까요? 공부를 좀 미리 한 친구들을 위해서 하면, 자, 요 위협소구에서 위협과 공포감, 또 플러스 해야 될 건 뭐냐면, 여기 맨 마지막에 있는 오 문단과 네, 육 문단을 좀 예, 여기와 연결해서 체크할 요소가 있어요. 예, 손실과 이득이 아마 언급이 되어 있을 거예요. 다시 한번 손실, 에, 이득이라고 하는 것과 손실 이득과 감정이죠. 저 위협이나 공포감이라고 하는 그 감정을, 예, 그죠? 어, 유발, 유발되는 감정이라고 할까요? 감정 유발 또는 유발되는 피동형이라 좀 쉬운데, 유발되는 감정과의 관계를, 예, 관계를 좀 주목해서 보셔야 돼요. 요거, 요거 위협과 공포감인데 저렇게 유발되는 저 감정하고 손실이나 또는 이득이나 요것과 관계가 있나? 요걸 좀 다섯 번째 문단, 여섯 번째 문단에서 연결해서 어, 언급하고 있다라는 점, 네, 정리해야 된다라는 점이죠. 다음, 마지막 문장을 좀 볼게요. 그렇지만 강력한 수준의 위협소구를 사용할 경우, 자, 어, 위협이나 공포를 주는 건데 위협이나 공포를 줄 때 강력한 수준으로 사용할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 감정적 긴장도가 높아져 분노나 회피 등의 자발적 반응이 유발되어 설득의 효과, 요거는 설득 전략이에요. 여기 연결했죠. 설득 전략이 위협소구인데 설득의 효과가 줄어, 강력한 수준이면 설득의 효과가 줄어들어요. 위협소구를 사용할 때는 주의가 필요하다. 요 정도면 요 첫 번째 문단 거의 장식한 거예요. 요 가운데는 이 얘기를 하기 위해서 거치는 과정의 내용이죠. 그죠? 그래서 첫 번째 문단의 네, 소주제를 좀 볼까요? 일 문단의 소주제. 자, 위협소구란 무슨 뜻이었습니까? 위협소구는 설득 전략이에요. 네. 그래서 위협소구는 커뮤니케이션의 설득 전략인가요? 네, 설득 전략에 해당이 되는데 이거의 포커스에 맞춰서 들어가야 돼요. 설명문의 전형적인 특징을 지니고 있으면서도 사회제재의 독특한 특징. 네, 그 설득 전략인데 하나 더 치고 들어가야 되죠. 뭡니까? 강력하게 되면, 네, 강력하게 되면 설득 효과가, 설득 효과가 감소가 된다라는 특징까지도 추가로 정리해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문단 넘어갈게요. 두 번째 문단. 좀 더 올려서, 좀 더 올려서. 위협소구에, 예, 여기 표와 그래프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전반부에선 빠른 정리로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하구나, 아, 하고 있구나라는 걸 정리하면 되겠죠. 물론 마지막 문단을 먼저 보면 좀 좋겠지만 설명문일 가능성이 높아서 설명문이면 뒤에서 계속 연속적인 설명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괜히 손찌검할 필요는 없다. 다음 두 번째 문단 들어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단. 위협소구의 효과를 조사하기 위한 최초의 연구는, 아, 최초. 요런 거 중요하죠. 자, 최초의 연구는, 자, 제니스와, 어, 페시바우의 고전적 실험인데, 그래서 사람 이름 나오면 일단 동그라미 들어가자. 예, 문학이든 독서든 사람 이름 나오면 뭔가가, 예, 끌어다가 얘기를 한다는 내용이죠.
자, 고전적 실험이에요. 네, 페니스와 어, 제니스죠. 네, 고전적 실험인데 강력한 위협 소구의, 자, 아, 첫 번째 문단이어서 강력한 위협 소구의 역효과를 보여준다. 제니스와 페시바우는 쭉 해서 치아위생 쭉쭉쭉쭉 얘기했어요. 그래서 자, 강력한 건데 어디입니까? 이것은 자, 위협소구의 수준이 너무 강하면, 자, 위협소구의 수준이 너무 강하면인데 왜 이걸 했어? 이것은 해서 어, 대명사 지시어가 있는 거. 앞에 거를 추가 설명해 주거나 정리 마무리한 듯한 느낌이 들 때 접속어를 보고 한 거예요. 또 그러나도 또 볼 거예요. 커뮤니케이션 효과를 감소시킨다. 이후 진행된 위협소구 연구에서 이와는 다른 결과. 자, 그러나는 뭡니까? 다른 결과, R, 예상이 가능하죠. 그래서 고전적 실험 방식은 어떻게 됩니까? 여기 요거 연결된 거죠. 고전적 실험 방식에서는, 고전적 어, 실험 방식에서는 위협소구가 너무 강하면 역효과가 난다. 근데 이후 진행된 거에서는 다른 결과가 나왔습니다. 누구? 레벤달과 나일스는 금연에 관련돼서 위협 수준을 달리하는 실험이에요. 그래서 어, 그 결과는 어떻게 되냐면 강한 위협 혹은 공포가, 자, 다시 강한 위협 혹은 공포가 태도 변화를 촉진시킨다. 이거 딱 보고서 이렇게 그러나가 있는 순간 이 문단의 내, 내용 전개 방식은 대조예요. 서로 다른 걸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상이하다. 이러한 상반된 결과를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분명히 답에 해당되는 내용이 있죠. 그래서 여기 앞에 요걸 다 체크하는데 이 여기 문, 어, 여기서 문, 어, 내용 진술 방식은 대조예요. 네, 실험 결과에 대해서 어떤 대조가 나타나고 있는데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여기서 이렇게 또 질문했다? 자문이죠. 스스로 물어보고 있어요. 자문을 했으니까 거기에 따른 자답, 스스로 답을 하는 부분이 정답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그것은 위협소구의 효과가 위협의 강도보다는, 자, 뭐뭐보다는니까 또 비교가 있죠. 뭐뭐보다는 비교인데 위협의 강도보다, 자, 메시지 전달자의 권고가, 그죠? 메시지 전달자의 권고가 얼마나 설득력을 지니는가에 달려 있음, 요거죠. 요거를 얘기하고 싶은 거네요. 자, 됐나요? 즉, 어, 마지막에 있는 지금 뭐라고요? 결론의 성격을 갖고 있죠. 치아 위생을 위한 권고사항인 양치질은 수용자들에게 충치를 예방하는 최선의 방법을 받아들이지 않았지만 금연은 폐암을 예방하는 최선의 방법으로 받아들여진 것이다. 안타깝게도 요거는 예시적인 거죠. 예시적 결론에 해당이 되는 거네요. 그래서 네, 즉 접속어가 여기선 예시적 결론이에요. 얘를 핵심으로 잡아야 돼요. 그래서 두 번째 문단 요 밑으로 좀 잡아볼게요. 두 번째 문단.
바로 뭡니까? 어, 두 실험의 대조적인, 요거 무시할 수 없어요. 논지전개 방식에 해당이 되니까 두 어, 연구 그룹에서, 그죠? 네, 상반된 실험 결과죠. 그래서 위협소구를 그대로 놓고 갑시다. 사람들 이, 이름인데 위협소구에 대해서 상반된, 서로 다른 거죠. 상반된 실험 결과가 나타났고요. 상반된 실험 결과가 나타났다. 소주제를 멋지게 문제지나 자습서처럼 쓰려고 하지 마세요. 그거 생각해서 다듬은 거잖아요. 네, 아니면 빠르게 대충 했거나. 여러분들이 문제 풀 때 최소한으로 필요한 부분만 정리하세요. 네, 실험 결과를 어떻게, 실험 결과를, 실험 결과를 대조했죠. 아예 직접 언급해버리세요. 우리가 스스로 한 것. 그 다음에 다시 또 비교가 있는데, 메시지 전달자의 권고가 설, 어, 얼마나 설득력을 예, 지니는가죠. 그래서 실험 결과가 대조된 건데, 여기에서 최종적으로 정리한 거 바로 저거예요. 요게 이제 정리가 되죠. 어, 그래서 위협 강도가, 위협의 센 정도, 위협 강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메시지 전달자의 권고죠. 네, 메시지의 에, 설득력입니다. 전달자의 설득, 에, 최종적인 네, 메시지의 설득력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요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상반된 실험 결과의 최종 결론 정리해야 돼요. 여기서 대놓고 써주고 있잖아요. 그죠? 이걸로 정리하시고 뒤에는 예시적 결론 내리기 때문에 그냥 무시해도 돼요. 나머지는 문제에서 물어보는 부분을 좀 더 추가 체크하거나 이 정도만으로도 충분히 예, 될 수가 있어요. 만약에 문제에서 제니스와 예, 페시바흐, 그 다음에 레벤달과 나이스 이 둘, 주, 둘을 하나만 물어보거나 둘 비교하는 걸 끊임없이 물어본다면 여기 좀 더 볼 가능성은 있겠죠. 그러나 이미 저거의 최종 결론은 뭡니까? 위협의 정, 크기보다는 메시지의 설득력에 의해 에, 갈려진다라고 어, 결론을 내리고 있어요. 다음 넘어갈게요. 자, 이제 세 번째 문단으로 넘어갑시다. 세 번째 문단은 이러한 상이한 결과를 보이는 연구들을 참고하여 하는 부분입니다. 표와 그래프가 있는데 처음부터 표와 그래프에 매몰이 돼서 해석하지 마세요. 표 그래프가 있는 문단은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야 됩니다. 아예 그래프에 에, 그래, 너무 설명이 없어서 그래프를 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경우에는 봐야 되지만 굳이 봐, 보지 않고 예, 내용적으로 어, 체크할 수 있다면 그래프는 나중에 보세요. 이러한 상향, 네, 국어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요구 푼 건 국어지 사회학적인 그래프 통계를 내자라고 하는 거 아니니까. 그래서 문장의 최종적인 결과라든가 특징만 확인하면 됩니다. 이러한 상이한 결과, 그죠? 네. 상반된 실험 결과라고 얘기해놨죠. 여기 상반된 실험 결과인데 상이한 결과를 보이는 이어받아서 설명하고 있잖아요. 연구들을 참고하여 다양한 실험을 진행하는 제니스는 아, 또 앞에 학자, 예, 반복되지만 최초의 연구 결과를 수정 보완하여 곡선 이론인가요? 자, 곡선 이론 일단 네모칸 하나의 모델을 만들었다. 마지막 문장 뒤로 좀 가볼까요? 하나 건너뛰어서 아, 요 곡선이라는 모델에서 최초의 연구를 연구 결과 자, 수정 보완했다라는 것이 큰 특징이죠. 뒤를 보고 결론을 보고 오니까 수정 보완했구나. 저게 핵심 내용이에요. 그래서 어, 수정 보완하여 그럼 어떻게 수정 보완했는지 그 특징 보는 겁니다. 위협 속의 수준과 태도 변화 간의 관계는 곡선을 형성하고 있는데 곡선 형성 바로 요거죠. 강력한 수준이나 최소한의 수준의 위협은 약간의 태도 변화를 일으키지만 자, 핵심은 요거죠. 중간 정도 수준의 위협이 상당히 많은 태도 변화를 유발한다. 요거네요. 최종 결론. 게임 끝났죠. 자, 세 번째 문단. 어, 여기에서 할까요? 네, 이렇게 잡혔네. 그래서 네, 제니스가 이론을 네, 수정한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제니스의 어떤 네, 연구 수, 어, 제니스의 수정과 보완이라고 하는 거 그대로 가보죠. 어떻게 됐습니까? 수정 보완을 해서 곡선 이론을 냈고요. 네, 곡선 이론을 냈고 저 곡선 이론에서는 위협 수준 속의 수준과 태도 변화의 관계는 곡선을 형성하고 있다 라는 거죠. 네, 곡선을 형성하고 있다. 그래서 위협소구의 수준이에요. 요거. 자, 위협소구의 수준과 관련되는 거죠. 그 다음 태도 변화인데 요거 좀 어, 관계 요거예요. 그래서 곡선 이론에서 위협소구의 수준이죠. 위협소구의 네, 수준이 수준이 어떻게 됩니까? 위협소구의 수준이 어, 뭡니까? 곡선을 형성해요. 그 태도 변화와 함께 곡선을 형성하는데 위협 정도의 수준이 어느 정도? 중간 정도죠. 네, 중간 정도가 중간 정도가 어떻게 됩니까? 많은 변화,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한 거죠. 가장 극적이고 가장 큰 값에 해당되는 거, 표 그래프 보는 것도 결국 큰 값, 작은 값 보고서 특징을 파악하는 거잖아요. 크게 드러난 거. 요 정도로 정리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다음 네 번째 문단으로 가죠. 자, 어, 또 마무리돼야 되나요? 네, 마무리할게요.